그때 우리 첫 컨텐츠가 이제 Q&A였잖아요. 그때 댓글에 첫 컨텐츠로 Q&A 하는 거 처음이라고.
<laughs> 저희가 이래요. 저희는 네, 그냥 저희 하고 싶은 대로 네, 최대한 <laughs> 하고 있어가지고요. 조금 뭐야 싶은 경우도 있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작하기 전에 짜자잔! 보이시나요? 이거 뜯어봐야지. 오늘 성우실에 중국에서 택배가 왔는데요. 중국에 계신 또 팬분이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헤이조 제가 굿즈가 없다고 늘 징징댔더니 <laughs> 직접 굿즈를 보내주셨어요. 헤이조 인형, 요즘 이런 인형이 유행하잖아요. 옷도 갈아입힐 수 있는 인형인데 상당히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고양이 귀는 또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밴드로 되어 있고 옷도 한번 벗겨. 네. <laughs> 헤이조가 원래 옷이 네. <laughs> 아무튼 여기 점 두 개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 헤이조 인형 보내주셔서 오늘 같이 한번 해보려고요. 혼자면 외로우니까. 자, 이렇게 헤이조의 집도 생겼고요. 또 제가 또 명조라는 게임에 상리오라는 캐릭터를 했었는데 또 상리오 키링도 보내주셨어요. 상리오도 너무 잘생긴 거의 많은 팬분들이 상은우라고 <laughs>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상리오 키링도 같이 이렇게 함께 하겠습니다. 사실 질문을 너한테 누가 하겠냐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미 예전에 또 우리 어썸보이스 팬카페에서 우리 썸님들께서 질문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질문을 토대로 해서 답변을 하나하나씩 드려볼게요. 자, <laughs> 채널 소개 좀 부탁드려요. 시작하게 되신 계기와 과정도 궁금합니다. 그냥 채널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이것저것 다 해보는 컨셉으로 막 컨셉이 없는 게 컨셉임. <laughs> 주변에서 물어보세요. 야, 이거 정확히 뭐 하는 채널이야? 요즘 유튜브는 이제 한 가지 컨셉으로 밀고 나가는 게 대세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주시는데 저는 뭐 대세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해보는 그런 게 컨셉이고요. 시작하게 된 계기랑 과정도 별거 없어요. 이제 우리 또 피디님이랑 마음이 좀 잘 맞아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거 우리 서로 다 해보자 라는 <laughs> 마음으로 너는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난 나 하고 싶은 거 해보자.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요즘 잘 읽고 계신 소설이나 웹툰 있으신가요? 책은 또 우리 팬분들께서 선물을 간간히 해주셔가지고 책은 좀 많이 밀려 있고요. 웹툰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보지는 못했는데 제가 그 마스크걸로 유명하신 매미 희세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건 진짜 실시간으로 달리거든요. 심지어 쿠키를 구워서 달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한창 연재 중인, 근데 거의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파리피플 열심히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진짜 강추하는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의진님, 시 낭독해 주셨던 영상 정말 잘 보고 있는데 컨텐츠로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당연히 있습니다. 뭐든 저 말씀드렸잖아요. 컨셉이 없는 게 컨셉이어서 그냥 이것저것 여러분들 또 원하시는 거 막 올려주시면요, 제가 그냥 다 해볼 거예요. 그래서 시낭송 말씀해 주셨으니까 해보죠 뭐. <laughs> 네, 기다려주세요. 제가 또 잘 낭송해서 올려드릴게요. 의진 성우님의 멘탈 관리법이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마음가짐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런 게 궁금해요. 그리고 의진 성우님 늘 좋은 작품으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우님은 100점 만점에 95점의 목소리를 가지셨어요. 5점이 없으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5점이 있어서 90점 아닐까요? 전 5점 있거든요. <laughs> 자, 멘탈 관리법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제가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그래도 좀 건강해 보이는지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별로 생각을 깊게 <laughs> 하지 않아요. 특히 이제 안 좋은 일에 대해서는 좀 금방금방 털어버리기 위해서 조금 생각이 바다에 깊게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기도 하고, 일단 그게 있어요. 이거 어디 가서 제가 많이 또 말씀드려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세상에는 바뀔 수 있는 것과 바뀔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뀔 수 없는 거에는 빨리 포기를 하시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laughs> 네, 세상은 그리고 원래 불공평합니다. 네. 저라고 뭐 이렇게 태어나고 싶었겠어요? 저도 막 더 뭐 엄청나게 막 큰 막 금수저에 막 뭐 더 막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으니까 그러고 싶지만 그냥 그런 겁니다. 네, 그냥 주어진 거는 어쩔 수 없고, 근데 다만 내가 또 그 안에서 바뀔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찾아서 그거를 좀 노력해 보시는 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바뀌지 않는 거에는 너무 집착하지 않고 최대한 그래도 이 뭔가 힘든 상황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네, 바뀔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그거에 집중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요즘 들으시는 플레이리스트 궁금해요. 저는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한 곡 반복파예요. <laughs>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 개 노래를 뭐 랜덤 재생하시는 분들도 있고 자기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짝짝짝짝 이제 만드셔가지고 그 리스트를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무조건 진짜 한 곡 재생, 예, 진짜 계속 반복, 몇십 시간까지 막 재생을 반복하는데 요즘 꽂힌 노래는 데이식스의 해피라는 노래에 꽂혔어요. 그래서 노래 엄청 듣고 있고 노래가 진짜 좋아요. 약간 밝으면서도 슬픈 그런 감성이 좀 묻어있는 노래인데 너무 그 약간 인생의 철학을 그 노래 한 곡에 다 담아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하시는 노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저도 요즘 많이 듣고 있고, 이 노래는 곧 우리 친한 모 선배님과 함께 커버할 예정이니까 듣보진 채널에서 저희 목소리로 부족하지만 또 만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네요.
자, 성우님, 초연, 렌트 때부터 계속 볼 정도로 렌트를 정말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렌트에서 최애캐를 뽑아주신다면 누구일까요? 자, 렌트는 이제 뮤지컬, 예, 아주 유명한 뮤지컬이고 제가 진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품이죠. 뭐 영화도 있고 한데 렌트에서 뭐 캐릭터들이 너무 다 하나하나 매력적이어서 뽑기가 어려운데 저의 최애캐는 마크입니다. 네. 마크가 아무래도 그게 시작부터 끝까지를 이끌어가는, 어떻게 보면 약간 관찰자의 시점에서 극을 이끌어가는 캐릭터인데 저 역시 어떻게 보면 렌트에서 되게 관찰자의 시점으로 많이 작품을 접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욱 공감이 가고. 자, 즐겨보는 드라마나 영화 추천. 아, 요즘에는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를 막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제가 넷플릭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 지옥이라는 <laughs> 드라마예요. 지옥2가 얼마 전에 이제 시즌2가 나와서 이제 챙겨보려고요. 아마 한 번 시작하면은 하루 날 잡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시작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보통 쉬는 날이 되면 어떻게 보내시나요? 정말로 쉬는 날이 오면 일단 잠을 엄청 많이 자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잠자는 걸 좋아하는데 일이 바쁘다 보면 잠자는 시간을 줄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쉬는 날에는 늦잠을 정말 엄청 푸지게 잡니다. 거의 낮 두세 시쯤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일단 잠을 많이 잔다. 그리고 이제 쉬는 날에는 거의 아무것도 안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충전이란 게 필요하잖아요, 사람이. 저는 다행히 이제 쿨타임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어서 정말 뭐 짧은 시간 안에도 휴식을 잘하는 편인데 일단 잠을 많이 자고 밀린 뭐 게임도 하고 책도 보고 하면서 혼자만의 시간, 그러니까 제가 파워 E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파워 E도 혼자만의 <laughs> 시간은 필요하니까 예, 그런 때를 이용해서 혼자만의 시간을 잘 보내는 것 같아요.
운동은 평상시에 언제 때 하시나요?
운동도 저희 이제 같이 운동하는 형이 들으면 샹욕을 박을 텐데 <laughs> 제가 루틴이 없어서 운동 시간도 진짜 뒤죽박죽이에요. 그래서 되는 시간, 그러니까 스케줄 일단 녹음 스케줄 먼저 잡히니까 그 스케줄 잡고 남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거의 왔다 갔다 하고 뭔가 무조건 아침에 몇 시에 막 해야 되고 이런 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못하는 날도 많고 해서 틈틈이 하는 편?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전 완전 저녁형 인간. 네. 그거를 되게 어릴 때부터 느끼면서 살았어요. 저는 아침에 늘 일어나는 게 힘들었고 저녁이 되면 약간 정신이 확 돌아요. 네. 그래서 약간 억울하죠. 예, 세상이 저녁 중심으로 돌아갔다면 제가 조금 더 뭔가를 더 많이 했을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바뀔 수 없는 거는 포기하는 게 빠르니까 <laughs> 저는 뭐 세상이 아침으로 돌아가는 거를 이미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거 바뀌겠어요? 안 바뀌니까? 인생 영화 궁금해요. 저 인생 영화 물어보면 꼭 전 제 안에 넘버원은 주먹왕 랄프라는 디즈니 애니메이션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특히 뭐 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덕후 기질이 다분하잖아요. 덕후의 삶을 사신 분들이라면 그 영화 보면 진짜 미쳐요. 처음부터 오프닝부터 엔딩 스텝롤 나가는 그때까지 심장이 막 뜁니다. 지금도 뭔가 가슴 뛰는 경험을 하고 싶다 하면은 저는 가끔 지금도 막 찾아봐요. 그만큼 좋아하는 영화고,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1, 2 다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봐주세요. 아기 찌니, 청소년 찌니, 대학생 찌니 썰 풀어주세요. 야, 이거는 아예 뭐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인생 썰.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아기 때부터 저는 장난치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장난 많이 치고 하는 애였는데도 큰 사고는 안 치는, 예, 자잘한 장난 정도 치는데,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뭔가 눈치가 좀 빨랐는지 장난을 받아주는 사람한테만 쳤어요. 예, 그래서 <laughs> 무서운 사람들이나 장난을 받아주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얌전하게 <laughs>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 이야기를 뭐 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예. 그랬고 청소년 때는 이제 조금 조용히 지냈어요. 놀랍게도. 청소년 때가 어떻게 보면 제일 그 약육강식의 그런 시절이라고 전 생각해요. 뭔가 <laughs> 사람의 본능이 그대로 표출되는, 뭐 중고등학교 다녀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뭔가 힘이 권력인 약간 그런 <laughs> 시절이어서 그냥 그 무서운 친구들한테 눈에 띄지 않으려고 뒤에서 조용히, 예, 그때는 이제 나대면 밟히는 약간 그런 <laughs> 시기다 보니까, 요즘도 그런가요? 저희 때는 좀 그랬거든요. 그래서 좀 조용히 있었고, 대학생 때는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저는 요거는 그래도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게, 그 전까지는 공부를 막 그렇게 엄청 뭐 열심히 했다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좀 장학금도 받아야 되는 상황도 막 있었고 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거는 대학생활을 충분히 즐기지 못했다. 뭐 약간 우리들이 로망처럼 꿈꾸는 그런 캠퍼스 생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온전히 즐기지 못했지만 또 도서관에서 밤새 공부하는 것도 저는 캠퍼스의 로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학생의 본분은 공부 아닙니까? <laughs> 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싫어하시려나? 네. 하지만 의진님, 책 읽을 때 밑줄 치면서 읽으신다는데 몇 페이지 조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책 읽을 때 어떻게 읽으시는지 궁금해요. 또 팬미팅 때도 가방에서 책이 나왔었는데 평소 이북보단 종이책을 선호하는 편이신 건가요? 일단 이북보다는 확실히 종이책을 선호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태블릿 PC를 일 때문에 무조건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북으로 바꿔보려고 했는데 이북은 생각보다 필기가 자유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북은 잘 안 보는 것 같고, 종이책으로 저는 이제 거의 밑줄 같은 거 많이 그으면서 보는 편이고, 이제 책은 보통 이동할 때나 시간 짬날 때 카페에서 읽는 편이에요. 이렇게 밑줄 그어가면서 읽고 있어요.
자, 의진님 유전자 검사 결과지 공유 좀 해주세요. 아쉽게도 아랍계도 <laughs> 좀 섞여 있으실 것 같은 느낌. 사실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유전자 검사가 종류가 많은데 저 여러 가지 해봤거든요. 건강 관련된 유전자 검사도 해봤고 그 전에 그 본인의 조상을, 나의 핏줄을 찾는 유전자 검사가 있어요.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게 저는 별의별 나라를 다 들어봤거든요. 가까운 중국, 일본은 물론이고요. 뭐 말씀해주신 아랍도 있었고, 뭐 유럽 쪽도 있었고, 남미도 있었고, 뭐 동남아 쪽도 있었고, 아주 별의별 나라를 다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많은 얼굴이 섞여 있나요? 그래서 아무튼 뭔가 너는 한국 사람 얼굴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들을 워낙 많이 들어서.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제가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외국 친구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실제로 특히나 완전 뭐 서양 쪽이라든지 이런 친구들한테 물어보면 무슨 개소리냐, 너는 그냥 <laughs> 아시안이다 라고 <laughs> 말을 하던데, 아무튼 같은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 제가 약간 조금 외국적인 느낌이 좀 있어서 그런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서 제가 해봤어요. 실제로 그 검사를 이렇게 침을 뱉어가지고 타액으로 검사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궁금했죠. 왜냐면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도 물어봤었어요. 도대체 우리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laughs> 물어봤었는데 놀랍게도 99.9% 동북아시아 한국 사람으로 나오더라고요. 피가 한 방울도 섞여 있지 않대요. 네, 그래서 가끔 이런 돌연변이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손민수 할 수 있는 템 알려주세요. 뭐가 있을까? 손민수 템은 사실 저도 이제 친한 다른 친구들한테 손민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민수 많이 하는 사람이 이제 성우 중에 김민주 성우라고 있어요. 그래서 김민주 성우님의 아이템들을 제가 손민수를 많이 하죠. 그 성우님이 이제 각종 희귀하고 건강에 좋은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거, 지금도 매일매일 쓰고 있는 아이템이 자기 전에 그 숨 테이프라고 입술에 붙이고 자는 테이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면서 나도 모르게 입을 벌리고 자잖아요. 그래서 입이 건조해지고 마르고 하니까 사실 성우들한테는 그게 정말 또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그 테이프 붙이고 자는 거를 아직도 잘 하고 있습니다. 그거 붙이고 자니까 정말 입마름이 확연히 줄었고 아침에 제가 목이 많이 잠겼었는데 개선이 많이 됐어요. 그거랑 자일리, 상표 말해도 되나? 광고 주세요. 네. <laughs> 자일리 멜츠라고 그 입에 붙이는, 여기 잇몸 안쪽에 붙이는 약간 조그만 사탕 같은 게 있어요. 그럼 그거는 여기 안에 입 사이에 넣어서 붙이는 사탕인데 그거를 붙이고 요 입안에 붙이고 그 스티커를 입술에 붙이고 자거든요, 저는. 그러면 그 여기 안에 있는 사탕이 자면서 한 8시간에 걸쳐서 녹아요, 조금씩. 그러면서 입안에 침이 돌면서 수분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진짜 입마름과 건조함을 잡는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약간 또 입안이 촉촉해지니까 면역력도 더 생기는 것 같고 이거 쓰면서 감기도 덜 걸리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 PPL 환영하니까 네, 제품 네, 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혹은 또 궁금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열심히 답변을 좀 드려봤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듣보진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또 구독도 해주시고 많이 봐주시는 거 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유튜브 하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